이 나이에 술이나 담배 끊어야지. 의사 선생님, 가족, 친구들. 때때로 그런 말을 듣습니다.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답합니다. 잡고 있는 이 한 잔, 이 한 모금. 그게 그냥 중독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무언가라고. 오늘은 그 마음부터 먼저 이해해 보려 합니다. 1. 사회적 잔치의 역할. 사회, 모임, 회식. 우리 세대에게 술은 단순 주류가 아닙니다. 옛 직장 선후배와의 끈끈한 유대, 흔들리는 마음을 달래는 위로의 한 잔, 가치라는 그 자체의 의미. 이 나이에도 그 작고 따뜻한 연결이 삶의 큰 힘이 되기도 합니다. 2. 습관 이상의 무언가. 목에 걸린 것 좀 없어지게. 식사 후 기분 전환용. 손에 익은 작은 루틴. 이 나이의 습관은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닙니다. 몇십 년 쌓아온 삶의 리듬 그 자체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 왜 끊어야 하지? 라는 질문보다 이 안에 담긴 내 삶은 무엇일까? 를 먼저 묻는 게 아닐까요? 3. 그래도 건강은 챙기고 싶다면 어쩌면 우리 마음 안에도 두 가지가 공존합니다. 이 순간의 위로와 앞으로의 건강. 그 사이에서 딱딱한 결단이 아니라 함께 다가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 대체의 한 잔 예를 들어볼까요? 회식 중간중간 물 또는 보리차. 기분이 울적할 때 담배 대신 호흡 깊게 들이쉬기. 밥 후 입가심은 목 넘김 편한 허브차로. 이 작은 변화들이 완전 금단이 아닌 나 자신을 챙기는 부드러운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. 4. 나이든 흡연음주에도 기준은 필요합니다. 젊을 땐 시험이었지만 우리 이젠 삶의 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. 술잔이 한두 잔으로 줄어도 만족할 수 있을까? 하루 한 대 혹은 한 모금하고 마음이 놓일까? 무엇보다 지금의 나를 존중하는 마음이면 충분한 걸까? 꼭 끊어야만 좋은 것은 아닙니다. 나 자신이 만족하는 지점을 스스로 정할 권리 그 자체가 큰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. 5. 건강하면서도 관계를 유지하는 법. 금연절주가 힘들 땐 스스로 유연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보세요. 일주일에 2번 이하로 술잔을 들기. 담배는 식후 한 모금 스스로 정한 시간만. 술자리엔 물 먼저 채우기. 담배 연기도 외부로 가까이서 피지 않기. 절대적인 규칙보다 나만의 작은 원칙 하나가 삶을 훨씬 부드럽게 만듭니다. 우리 세대가 가진 습관은 단순한 버릇이 아닙니다. 그 안에는 위로, 관계, 익숙함, 삶의 질감, 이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묻고 싶습니다.
굳이 모두 끊어야 할까요? 어쩌면 답은 함께 조금씩 바꾸는 것, 그리고 그 안에서 내 삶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 아닐까요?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당신만의 균형 잡힌 절주·금연 팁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에게 큰 위로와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.